안녕하세요. 팬케이TV의 팬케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너의이름은 팬케이크 아트 두 개를 합쳐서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벤트 발표와 너의이름은 퍼즐 이벤트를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빠르게 당첨자 세 분 이렇게 딱 세 분이 당첨되었습니다. 이 세 분에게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댓글에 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할 이벤트는 너의이름은 1000피스짜리 퍼즐과 500피스짜리 퍼즐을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총 두 분에게 드리는 이벤트를 할 겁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제가 영상, 팬케이크 아트 영상을 다 보여드리고 나서 마지막에 나오는 영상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서 좀 살짝 댓글을 성의 없이 쓰시는 분, 그냥 저 주세요 이렇게 하고 제발 주세요 이런 댓글만 쓰는 분들이 있어서 신청하는 방법을 마지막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바로 뒤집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갑니다. 우와. 오, 우와. 롤 대박. 자, 이것도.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우와. 와, 롤이 3개가 돼버렸어요. 원래 4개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살짝 삐뚤게 밀어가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 조그만 거 미니 그려주면 짜잔! 이렇게 너의 이름은에 나오는 여주인공 팬케이크 아트와 철판 아이스크림, 리치 과자까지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만든 너의이름은 팬케이크 아트 두 개를 잘 보셨나요? 이거 말고도 이렇게나 많은 팬케이크 아트가 지금 제 채널에 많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놀러 가셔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벤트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벤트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이벤트 신청 5개 글자를 쓰고 땡땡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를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벤트 신청이라는 5글자가 없고 그냥 댓글을 쓰시는 분들은 이벤트 신청이 안 됩니다. 즉 끝까지 안 보셨다는 얘기죠. 이벤트라는 말만 듣고 댓글을 썼다는 분들. 그러니까 꼭 끝까지 보신 분들은 이렇게 이벤트 신청이라는 댓글을 쓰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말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신 분들만 제가 모아서 이벤트 신청을 했다라고 간주하고 이벤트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추천하는 영상과 구독하기 버튼, 꼭 구독하기 버튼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끝!